여러분들 유호! 짠! 오늘 대상어의 준비물을 딱 골랐습니다, 여러분들. 짜잔! 내일이 무슨 날이냐 하면 드디어 갈치 금어기가 풀리는 날입니다. 일단 준비물을 또 대충 구매를 했고요. 짐을 챙겨서 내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수로. 여러분, 여수에 왔으니까 여수 맛집에서 밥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야채랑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역시 맛있어요. 열심히 먹고 갈치 잡으러 갑시다. 드디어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선사 여수의 우성호. 우와, 배가 완전 새 배인 것 같아요. 완전 좋아요. 여기가 얼마나 덥냐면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땀이 완전 줄줄 나는 날씨거든요. 와, 이 날씨에 제가 이런 날씨에 문어 낚시를 다녔나? 싶을 정도로 오늘 정말 덥습니다. 보통은 남해권 출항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금어기 풀리고 첫 시작은 여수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는 지금 오늘 여수 돌산대교 근처고요. 이게 바로 여수구나 싶네요. 여수는 간간히 그나마 남해권이랑 가까운 포인트들이 많아서 여수는 간간히 오긴 했는데 제가 여수에서 갈치를 잡으러 오는 건 처음이에요. 오늘 금어기 딱 끝난과 동시에 좋은 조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 어종은 갈치고요. 일단 12시 이후부터 갈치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푹 쉬다가 12시부터 저는 갈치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짠! 눈 보이시죠? 눈. 봐보세요. 어제 눈에 빡 뭘 맞아가지고 눈에 실핏줄이 터졌어요. 그래서 렌즈를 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눈이 너무 나빠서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쓰는 안경을 쓰고 나왔습니다. 다소 꺼벙해 보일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내가 봐도 진짜 이거 오늘 촬영을 안 했어야 되나? 오늘이 금어기가 풀리는 날이고요. 아시겠지만 12시 이후에 금어기가 풀려요. 12시 이전에 갈치는 못 잡고 12시 이전까지는 조금 쉬어가고요. 12시 이후부터 제가 갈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수심 체크릴을 쓰고 있는데 갈치도 수심 체크릴이 있으면 조금 편한 부분이 있어요. 갈치 어군도 상층부터 바닥까지 완전 꽉 차는 게 아니라 어느 층에 분명히 어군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갈치 어군 층을 찾으면 한치와 거의 비슷하게 입질이 들어왔던 수심층에 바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빨라요. 그래서 수심 체크릴이 있는 게 조금 더 편리하고요. 합사 1호에다가 그다음에 일단 쇼크 리더를 묶었습니다. 쇼크 리더의 기능을 위해서 묶은 것도 있지만 우리 갈치 같은 경우에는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원줄 중간을 자르는 경우도 있어서 원줄 손상 방지의 기능도 같이 하려고 쇼크 리더를 약 10m 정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목줄을 보통 와이어로 많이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와이어 쓰는 걸 별로 선호하진 않아서 조금 더 굵은 경심줄로 갈치 목줄을 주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목줄에다가 간편하게 이렇게 클립형 rolling swivel을 사용할 거고요. 여기다 메탈을 달아줬습니다. 메탈 달아주고 아래쪽에 이제 바늘을 달아줘야 되는데 이 갈치형 바늘에는 특징이 있죠. 자, 보시면 미늘이 없어요. 이제 미늘이 있으신 제품을 사용하시면 갈치가 물고 나왔을 때 그 미늘에서 빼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미늘이 없는 제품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이런 바늘이 없으실 경우 갈치형 바늘을 따로 사시고 에깅용 스냅을 이런 식으로 달으시고 여기다가 바늘을 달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없고 에깅용 스냅에 이렇게 바늘이 달리는 요런 형식으로 이렇게 채비를 하시면 돼요. 자, 채비 아주 간단하죠. 해가 떨어지고 조금 쉬다가 12시 이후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간이 12시.
자, 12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깔치 쳐도 됩니다.
네. 여러분들 12시가 시작이 됐습니다. 드디어 갈치 금어기가 풀렸고요. 우리 지금부터 채비를 한번 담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미친 거 아닌가요, 이거? 짠! 여러분들, 첫 갈치 나왔습니다. 와, 너무 예쁘네요. Good shot. 짜잔.
와, 이것이 바로 갈치. 와, 진짜 초반 시즌인데 이제 금어기간 이제 막 풀렸는데 진짜 사이즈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뭘로 비교해드리지? 와, 딱 제 손가락이 4개 다 감춰지는 사이즈네요, 여러분들. 갈치 만나러 왔는데도 막 한치가 이렇게 막 반겨주네요, 여러분들. 짠. 30m권 노리고 있는데 한치 길인 것 같습니다. 한치. 갈치처럼 치지 못하고 쭉 쭉 하는 게 한치들이 지금 계속 메탈을 물고. <laughs> 와, 무슨 일이고. 이게 갈치 잡으려고 했더니 한치가 놔주질 않네요, 여러분들. 한치가 좋아하는 메탈. 35 넘으면 오징어 한치 막 쭉쭉쭉 막. 메탈리그. 한치 메탈리그. 한치 망쿨하겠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와, 카메라가 다 담지를 못하네, 아주. 사이즈 엄청나게 좋아요. 비교를 꼭 해야겠다, 비교. 와, 생수병 거의 가려지는 사이즈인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완전 빵시 빵시. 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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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큰 갈치가 바다 안에서 이렇게 먹었을 거 아니에요. 우와. 오늘 뭐 본적 뽑고 벌써 남았네요, 여러분들. 사이즈급이 많이 나와가지고 벌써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간식! 우와, 대박. 우와, 무슨 갈치 사이즈가 이렇게 좋나요, 여러분들? 올해 갈치 대풍년 날 건가 봐요. 갈치가 너무 잘 나와요. 진짜 느나느나 수준으로 지금 2타 1% 캐스팅해서 수심 들어가면 바로 입질이 들어올 정도로 정말 잘 나오거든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입질. 오, 입질층 들어가면 바로 폴링 바이트를 바로 때립니다. 이거는 거의 2타 1피를 넘어섰어요. 수심층 들어가면 바로 나와요. 와, 손맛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와, 뜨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힘쓰는 거 봐. 이 갈치낚시, 갈치 지깅의 매력은 갈치가 처음에 딱 물었을 때 급격하게 쫙 힘을 쓰거든요. 그때 외에는 갈치는 힘을 잘 못 써요. 초반 손맛이 진짜 좋습니다. 어? 아, 사이즈 좋았는데 드롭봉 하다가 또 갔어요. 아, 이런 거 너무 아깝다. 사이즈가 다 좋아서 놓칠 때마다 아깝네요. 풀치들이 많으면 손맛 봤으면 이제 자연스럽게 오히려 빠져주는 게 기분이 더 좋은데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한 마리 한 마리 놓칠 때마다 좀 아까워요. <laughs> 짠. 진짜 이게 말로 듣던 갈치의 향연. 진짜 달다. 부러졌어요? 오늘도 또, 제 근처에서 로드 하나가 부러졌네요. 지금 4일째네요, 4일째 여러분들. 첫 번째 날 캐스팅하다 버리고, 두 번째 날 캐스팅하다 버리고, 세 번째 날 캐스팅하다 버리고, 오늘은 로드가 부러졌어요. 하루도 멀쩡히 가는 날이 없습니다.
내가 문제라고.
낚시!
기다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움직여, 움직여.
아파라. 오늘 막 마지막에 갈치가 빡 빠지면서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히 메탈이 살짝 걸려 있어서 다행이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원래 목적이었던 dragon 사이즈는 보지를 못했어요. 배에서는 다른 분들은 dragon 사이즈가 몇 마리 나왔는데 제가 못 잡았습니다. 제가. 맨날 여러분들 문어 낚시 하느라고 땡볕에서 막 있다가 바람도 안 부는데 막 살 다 타고 그러다가 조금 습하긴 해도 선선하게 밤바다에서 낚시하니까 너무 좋네요. 반팔도 입을 수 있고 최고였어요. 오늘 조황은 50리터 쿨러고요. 짠! 3명에서 채웠거든요. 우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사이즈 완전 좋죠, 여러분들. 오징어 한치 한 열댓 마리 들어있고요. 전부 다 갈치입니다. 오늘 금어기 풀리는 날 손맛 오지게 보고 갑니다. 치기네. <laughs>